GS칼텍스와 흥국생명 대형 트레이드 단행. 문지윤과 김미연의 새로운 출발.
프로배구 팬들에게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GS칼텍스와 흥국생명이 일 대일 트레이드를 단행하며 서로의 전력을 보강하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번 트레이드로 문지윤 선수는 흥국생명으로, 김미연 선수는 지에스칼텍스로 자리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두 선수 모두 각 구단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 온 만큼 이번 트레이드는 두 팀의 전력 변화와 시즌 분위기 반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김미연, 지에스칼텍스에서 새로운 도전.
김미연 선수는 한국도로공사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한 후 아이비케이기업은행과 흥국생명을 거쳐 이제 지에스칼텍스에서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십사 시즌 동안 삼백삼십 경기 천팔십오 세트에서 이천삼백이십구 득점을 기록한 김미연 선수는 공격 성공률 삼십삼 점 오영 퍼센트를 자랑하며 리그에서 꾸준한 활약을 펼쳐왔습니다. 지에스칼텍스는 김미연 선수의 영입을 통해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안정감을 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력한 서브와 준수한 수비력은 물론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김미연 선수의 다재다능함은 부상 선수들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팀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GS칼텍스 이영택 감독은 김미연 선수의 합류로 사이드 공격과 수비를 강화할 수 있게 됐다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그는 빠르게 팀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겠다며 김미연 선수의 팀 적응을 위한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문지윤, 흥국생명에서 새로운 활력 기대.
흥국생명으로 이적한 문지윤 선수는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오 순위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서 프로 데뷔를 했으며 이후 이천이십 년 지에스칼텍스로 이적해 팀의 주요 공격 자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문지윤 선수는 강력한 공격력을 기반으로 아포짓 스파이커와 미들블로커를 오가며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흥국생명 마르첼로 아본단자 감독은 문지윤 선수는 에너지가 넘치는 선수로 팀의 공격력이 더욱 강화될 것이라며 기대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문지윤 선수 또한 공격에서 힘을 보태고 더 성숙한 플레이를 보여드리겠다며 새로운 팀에서의 활약에 대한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양 팀의 기대와 앞으로의 전망.
현재 일 승 십이 패로 최하위에 머물고 있는 지에스칼텍스는 김미연 선수 영입을 통해 팀 분위기를 반전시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재활 중인 부상 선수들의 공백을 메우고 시즌 후반부에 상승세를 노릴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반면 십 승 삼 패로 선두 경쟁을 펼치고 있는 흥국생명은 문지윤 선수의 강력한 공격력을 통해 한층 더 강한 전력을 갖추게 될 전망입니다. 문지윤 선수의 다재다능한 플레이는 아본단자 감독이 원하는 공격적인 전술을 더욱 강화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팀에서의 도전.
두 선수 모두 새 팀에서의 도전에 대한 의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김미연 선수는 오랜 경험과 안정감을 기반으로 GS칼텍스의 중심축으로 활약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문지윤 선수는 흥국생명의 공격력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트레이드는 단순한 선수 교환을 넘어 각 팀의 현재 상황을 반영한 과감한 선택이었습니다. 앞으로 두 선수의 활약이 양 팀의 시즌 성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이번 트레이드를 통해 두 팀이 서로 필요한 자원을 얻으며 전력을 보강하게 되었습니다. 김미연 선수와 문지윤 선수 모두 새로운 환경에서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하기를 기대합니다. 각각의 팀에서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가 더욱 기대됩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 각종 이슈, 스포츠 분석은 구찌티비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찌티비 점 티비 접속하시면 스포츠 중계 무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오늘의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와 각종 이슈, 분석은 구찌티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